쓸기 바닥 쓸기.
징크스 징크스 식물 매겨.
오케이.
채소 많이 매겨.
백 백삼 원.
호랑이 태세. 아, 이래서 태세전환 우디르 곰 태세, <laughs> 거북이 태세.
그거 막 하시면 안 될걸요?
마나 들어요 마나.
마나 많이 들.
어.
오케이 징크스 육 원.
누가 왜 알려줘? 만화 많이 뜨게 뜨면 될 일.
<laughs>
어, 나 만화 왜 없어? 나올 때까지 약해 둬야 돼.
원래 맞으면서 배우는 술 게임임.
홀리 쉣. 룰루. <laughs> 계속 웃음.
보스님이다. 어 가셨다.
와 벌써 벌써 숨 막힌다.
아,
나도 숨 막히는데 그런 건. 그만 웃어.
팀도 당하는 중.
오.
와 박스에 식물에 지금 나 십삼 원 벌었어. 바로. 어락부자. 아, 안 아픈데 기분이 나쁘네.
<laughs> 아니 진짜 다운 형밖에 안 보여요.
나 좋아하지 마라.
그니까.
어.
방금 청춘 만화였음.
레알 레알.
와 저거 무슨 스킨이에요? 되게 이쁘네.
<laughs> 웅디님 기수도 안 나는데?
목이 이건 목이 쌍놈.
모기가 되겠어. 가르치세요.
예.
난 뭐 할 수 있는 게
그냥 거기 서 있으면 이래버려.
소름돋치같이 생겨가지고.
나름 곰이라고.
곰이었어? 뭐야? 곰모드는 없는데?
파란 초록 초록색이 거북인가?
이, 이, 이에요.
거북이 곰이랑 똑같이 생겼어.
안돼.
빨리 가는 모드도 있잖아.
곰. 그만 웃어.
멈출 수 없어.
어, 우리 우디를 괴롭히지 마세요.
거북.
아파.
이게 맞나? 이건 싸움이
<laughs>
싸움이 아니야. 치킨.
아까 삼 분에 십 킬 났는데 삼 분에 영 킬 났음 이번에.
평화롭다. 이런 것
동물의 숲 하고 있음 지금.
그래.
되겠다. 저절로 빨리 잡아줘.
영 영 영 킬 나고 궁 찍었음.
방금 이- 방금 뿡디님 양양문제 때림. 그 가짜다.
가짜다, 가짜다, 가짜다.
가짜도 수확 주나? 수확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와, 대박이었는데.
아...
갑. 얌.
일단 한 명 정도는 정신병을 걸리게.
우리 팀에 있을 수도 있음.
제가- 제가 걸릴 것 같아요.
우리 팀
뭐가겠는데?
지금 일 대 사 대 오임.
뭐 싸움이.
싸움이 너무 심해.
뭐? 너무 안 나는데?
그래, 내가 신지 같은 거 잡아줘야 되네 또.
네.
아파요. 살아요.
못 잡겠지?
<laughs> 오케이, 아이스크림이다.
못 잡겠지?
아,
못 잡겠지?
아.
저게 안 죽어. 거북이 수명 길다.
장수거북.
음.
안 아프지?
와, 자꾸 거기 숨어있어.
내가 나라도 부시 먹어야지.
가짜다, 가짜다. 아니, 아니, 그냥 이날리려고.
진짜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야 진짜.
가버려.
여기 직전에 지금 세수하고 왔으면 이럴 거면.
오, 딜 너무 너무 잘 들어가고.
오.
얘는 가서 할 수 있는 게 뭐야?
비비기.
가서 스쳐 걸고 비비고 있어야 돼.
맞아주기.
뚜샤 뚜샤하기.
대신 맞기.
아, 재미없어.
먹어야 맞아.
뭐라도.
는 업무긴 해요.
사실 안 나오면 할 수 있는 건 없어.
대신 맞기가. 먼저 맞기.
빨리 맞기.
먼저 막 이런 이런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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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 찾아 맞기.
사서 맞아주기.
오케이 오케이. 거북이만 냈다 강화.
<laughs>
아이고.
브랜드 재밌겠다.
아!
어, 됐다.
아니 이런.
나이스.
야, 총명 좀.
없음.
아, 우리 팀 총명 있었음?
지금 돌 때마다 계속 줬는데 무슨 소리.
아, 어쩐지 만화가 안 되더라.
몰랐어요. 나, 옷, 나 지금 컨트롤 사 번만 졸라 눌리고 있어가지고 그럴 정신 없어요.
<laughs> 뭐야 지경.
<laughs>
<laughs> 진짜 서, 서로 돈이 너무 많겠다.
선뜻 선뜻 죽기 겁남.
아, 빨리 분량 좀.
와.
나 죽었어.
와.
오, 나이스. 놀아요 같이. 오.
<laughs> 놀아요.
아, 이게 그거 내구력 어?
아, 뭐야. 하셨네.
전성.
응원했음.
네. 야, 이거 안 죽- 죽일 수가 없음 이거.
내구도 패치 너무 심한데?
아, 멀리서 너에게 닿기를.
아! 알까기 알까기 알까기.
알까기.
아래 힐해주고 있음. 아래 힐해주고 있음.
네.
와,
아, 손 개많다 근데.
개 맛있겠다.
아, 까비. 어, 어, 어. 아. 아, 아이고.
나 mana도 없어.
죽고 오는 게 낫겠다. 그러면 죽고 오는 게 맞는데.
아이고야, 아이고야.
얘부터 유연이 쇼타임이야.
이제? 왜? 난 아직 불행한데.
우디르. 어, 뭐야, 브랜드 그건 줄 알았네.
아이고야, 아이고야. 붕.
와,
저로 가셈.
아이고.
나이스.
가자.
아이고.
에다짱을 쏘아라. 에다짱을 쏘아라.
우.
오, 오데르 오데르.
이건 보여줘!
<laughs>
보여줘, 뭐든!
거북이!
성공.
어,
<laughs>
<laughs>
보여줘, 거북! <laughs>
아, 불쌍해.
거북이 불쌍해.
보여줘, 거북, 거북!
아, 살았어. 안 돼.
아, 불쌍해. 근처 와야지.
아, 한 삼, 사천 원 들고 있었을 거.
와우, 브란도. 와우. 붕.
붐.
어? 나 탈출 실패.
노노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나이스.
귀엽다.
팬이에요. 까비.
맛있겠다. 한 대 톡톡톡톡.
음, 음.
어, 나 자꾸 브레 나, 나 쏘다 W 가 자꾸 브랜드인 줄 알아.
음, 이런 느낌.
좀 헷갈리긴 해.
그지?
알았어?
아우.
나 알이 없어, 알이 없어.
<laughs>
어, 알 없어?
어?
무정 무정.
전화 전화 누나야 누나? 엘누님의 이음.
왜 아무도 안 죽지?
대신받기.
좋아.
어, 지렸으면 이거 우디르 우디르 대신 맞고 지림.
든든해.
이게 우디르지.
달려라 김레겜. 어 뭐야?
오.
달려라 김레겜.
대신받기. 대신받기. 대신받기.
우와.
내, 내 꼭두각시.
아파 이제.
안 맞아도 되는 거 맞아.
내 꼭두각시 김레겜. 안돼. 김레겜 달려라. 너에게 닿기를.
대신받기.
굳이 안 맞아도 되는 거야 그거.
그래. 새가 쫓아와.
나중에 잡아 나중에.
새가 쫓아온대.
제가 보험을 이겼다. 아, 거북이구나.
아야?
거북이 낚아챘다.
그만.
이건 빨리 가자 앞으로.
아, 그만하세.
여기서 한번 달성해볼까? 이쪽을 한번 더 여기서 달성해봐야겠다.
<laughs> 그, 그 미션.
언제 가 유연?
내려가야 돼?
가야지.
뚜벅뚜벅 가야 되는데.
오는 거 다 걸, 다, 다 들켰음 지금.
우리 길드 최, 최초 이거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영 점 영이 퍼센트야.
예. 지금 무적 권위자임.
<laughs>
죄송함.
못됐음.
아!
아파요.
아!
이게 아닌데?
내가 어디라고?
잡아 유한 잡아 뭐해?
나한테 그래.
<laughs> 네 유한 진짜 안 들어가면 하는 거 없어.
나도 들어가고 싶어.
사람이 사라졌어.
눈덩이가 없어.
어, 얘 피 찼다.
아, 애니비아 뒤지게 할 거 없네 씨.
네? 뭐라고 하셨어요 지금?
밥 먹자.
어 어.
살려버림.
음.
아이고.
야, 와.
이 초.
야,
어, 너무 딴딴띠하다.
아야.
오. 까비.
오, 다 피해, 다 피해. 오.
나이스.
랄랄랄라 레겜 레겜 레겜.
오, 이거 박스.
어.
어.
아.
어.
어.
이건 갈리오 하듯이 해, 그래.
얘는 너무 걸어다니는데.
모드를 바꿔, 모드를 빨리 뛰는 모드가 있어.
뛰는 거야 지금 이게.
빨리 간 거라고.
더 빨리 뛰어.
완전 교관 같음.
피티 받는.
아, 아니 맞아도 됐는데.
나 벌레벌레 하려고 그러지.
아 맞아. 바로 미니어처 만들어버리기.
무해한 생물.
에이 진짜.
Hi. Hi.
안 나왔어 결국.
아, 얘 싫어.
어이구.
달려라 레겜봇.
와, 저것 봐.
오치.
아, 오지마!
거지나 반가워. 날, 날. 아이 왜?
아니, 유튜브.
달려라 레겜봇.
나 이걸 아이고.
살려 살려 살려.
누가 죽였어? 빨리 말해. 누가 죽였어?
어, 이게 안 맞네?
누가 자꾸 터쳐버렸어.
어, 이거 유현이가 자꾸 올라 그런다?
어이?
그러면 hi.
Hi.
자꾸 올라 그런다? 여기 구석 걸어주고
잡을 수가 없어.
도망가는 중, 도망가는 중. Hi.
잡아버려요. 툭. 오, 오, 오.
그럼 목이.
나는 내 목숨을 안 주고 포탑을 주지.
어 에?
<laughs>
에?
나이스.
아 뭐임? 어 거나.
어 뭐야?
아, 야무지당.
어이 진짜 고마워.
지금 앞, 앞으로 가는 게 더 현명할걸?
까발총임.
달려라 달려라 레겜. 달려, 달려라 레겜. 가도 됨. 그냥 들어가도 됨. 맞아도 됨. 다 맞아도 됨. 맞으면서 가셈.
바로 죽을걸요 그러면?
Nice.
Nice nice nice
아, 아니 너무 잘한다.
알바.
Nice.
와,
역시 원딜 of legend인가?
다 이리 오세. 레게.
레겜 살림 레겜 살림 내가 살림.
<laughs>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안됨 이거 레, 레겜 구제해야 됨.
오 이거 죽네?
너무 약해.
안녕히 가세요.
어.
아.
이거 레겜 레겜 구제 십사 초 전.
레겜 자꾸 가갑쳐가지고 피가 안 차.
오오오 레겜이 쓰러지지 않아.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대.
이 녀석.
하필 무서워서 한 번에 여러
레겜은 죽지 않아. 레겜은 죽지 않아. <laughs>
레겜이 쓰러지지 않아.
아, 안돼 레겜 죽어. 이거 레겜 어, 안 죽어.
살렸어.
레겜이 쓰러지지 않아.
살려버렸어.
오, 이거 거의 신뢰의 문제인데 이거는?
야.
어우씨, 나 너무 감성 감성적이었네.
아, 큰일났다. 아, 내 무적이 깨졌다. 하지만 여러분 괜찮습니다.
오, 이건 보여줘. 이연의 힘을 보여줘.
드디어 완다 우디르 시간이?
아이.
깨비.
돈 보세.
와, 저게 뭐야?
누구였던 거?
룰루 만원 지금.
만 원까지 기다리고 사기.
심지어 나 외상도 있음.
미친.
왜 계속 나옴 이거 뭐임?
코가 나오네.
<laughs> 아, 다 나왔어. <laughs> 지금.
와.
오케이, 거의 일시불임 이거.
아, 이거 진짜.
간다. 이거 이제 진짜 레겜 안 죽이는 조합으로 간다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쉴드랑 지리고.
아 이거 할 수 있는 게 없음.
레알 레알.
<laughs> 레겜.
너무 재밌고.
아, 속박 당해 그냥. 괜찮아, 당해도 돼. 좀 이따 이번에 이번에 나 죽으면 미카엘 사올게.
저 제가 제가 미카엘상.
마지막에 싸움이다.
형님 지금 완전 명절에 돈 많이 주는 독신, 독신 고모 같음.
아, 뭐야?
기범이 형.
아! 재미 못 보게.
기범이 형 템 사고 끝남.
절대 못하지.
아, 졌다. 이거 졌어. 이거 진 거야. 이거 졌어. 이거는.